안녕하세요. 사주까기 아름다운 이야기의 미담입니다. 음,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제 기문둔갑을 시작하면서 꼭 아시고 가야 될 아, 육십갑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육십갑자. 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육갑이라는 이야기. 육갑이라는 것은 육십갑자의 줄임말입니다. 육십갑자를 줄여서 육갑이라고 하는데요. 옛날에 욕으로 많이 써였죠. 육갑 떤다, 그죠? 육십갑자는 갑자를 시작으로 해서 제일 끝에 계해까지예요. 이것을 육십갑자를 외우셔야 되는데 왜 육십갑자인지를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갑이 다 일 등이에요. 갑자, 갑술, 갑신, 갑오, 갑진, 갑인 해서 갑이 열 명의 뒤에 달린 식구들을 데리고 앞에 여섯 명이 서 있다고 해서 육십갑자예요. 이쪽으로 보면 육십 개잖아요. 이게 육십 개인데 여섯 명의 갑자. 그래서 육십갑자에서 육갑이라는 것은 이 갑이 여섯 개라는 것을 의미하고요. 갑을 대장으로 삼고 모든 것은 갑이 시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요즘 정치나 뭐 경제에서 그러죠. 갑을 관계. 갑이 항상 셉니다. 그래서 갑자, 갑술, 갑자네 집의 식구들은 이렇게 을축, 병인, 정묘, 무진, 기사, 경오, 신미, 임신, 계유들이 살고 있는 거고요. 갑술네 집에는 을해부터 시작해서 계미까지, 갑신네 집 식구에는 을유부터 시작해서 계사까지, 갑오네 식구들도 똑같이 이렇게 뒤에 뭐든지 처음은 갑으로 시작하고요. 끝에는 음, 계가 이제 열 번째 장군이 제일 마지막에 있는 계니까요. 그 다음 뒤에 있는 이 두 글자들은 따로 놔뒀는데요. 이건 공망이라고 하죠. 공망. 예전에 서방님 전쟁터 보내고 서방님 멀리 보내고 아니면 혼자서 독수 공방이라는 말이 들어보셨죠? 밤을 긴긴 밤을 혼자 지새운다는 말에서 독수 공방이라고 하는데요. 이 독수 공방은 거의 예전에는 살이라고 해요. 살. 독수 공방살. 그래서 공방살이 들면 남편하고 오래 못 산다, 혼자 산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요즘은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갑자네 집에는 수레가 공망이더라. 갑술네 집에서는 신유가 공망이더라. 갑신네 집에서는 오미가 공망이더라 정도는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공망까지, 어, 갑오네 집에서는 진사가 공망이고요. 갑진네 집에서는 음, 인묘가 공망이에요. 갑인네 집에서는 자축이 공망인데요. 공망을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고요. 자축, 인묘, 진사, 오미, 신유, 술해에 열두 지지를 외우시면 뒤에 이 갑자잖아요. 갑자. 자 앞에 오는 두 개 술해가 공망이 되는 거예요. 어, 여러분들 좀 외우시기 쉬우라고 말씀드리는 거고요. 항상 자 앞에 두 개가 아, 공망인데요. 뒤로 어, 공망은 비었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사주를 보시면서 조금 유심히 봐두셔야 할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게 갑, 육식 갑자에서 이해를 잘 하시고, 기문 둔갑은요, 이 갑을 감추는 학문이기 때문에 이 육식 갑자를 잘 외우셔야 하고요. 갑이 들어가는 갑자, 갑술, 갑신, 갑오, 갑진, 갑인은 머릿속에 딱 넣어 놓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런 중요한 것이기 때문에 이제 자주 듣다 보면 어, 빠른 이해가 되시는 순간이 있어요. 그렇다고 굳이 막 열심히 외우시려고 하시지 말고요. 자주 들어주시면 아마 가는데 쉽지 않을까 싶습니다. 육식갑자 오늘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계속해서 이거를 공부를 하게 될 거니까요. 머리 아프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즐거운 마음으로 투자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